우리 지역의 이슈 콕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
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이달 일 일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오미크론 유행이 정점을 지나 감소세로 접어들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소폭 완화해 적용하겠다는 건데요. 어떤 점들이 달라지는지, 그리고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은 어떤지 짚어보겠습니다. 초당대학교 교양학부 정행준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먼저 전국적인 신규 확진자 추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이제 코로나십구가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법정 감염병으로 학명이 이제 정해지고, 그로부터 지금 이제 이 년여가 훨씬 지나서 이제 삼 년 차를 접어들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 약 천사백, 천사백만 명이 지금 감염된 것으로 지금, 어, 통계적으로 좀 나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망자의 경우도, 어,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만 칠천여 명 정도가 지금 사망한 것으로, 어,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삼월 십육일에, 어, 확진자, 일일 확진자 수가 육십이만 명 정도가, 어, 이렇게, 예, 나타난 상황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정점이었습니다. 어, 이후 이제 사월 들어서 점점 이렇게, 어, 다소 이렇게 완화됩니다. 그래서 한 일일 평균 한 이십만 명 정도를, 어, 지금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추세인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편차가 이제 월요일 같은 경우는 주말이 끼어있기 때문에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 같은 경우 확진자 수가 일시적으로 좀 늘어나는 경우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지금 이십만 명대의 수준으로 좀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상황을 보면 지금 코로나십구 상황이 근본적으로, 어, 아직 종식이 되기에는 다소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 뭐 상황들이 있습니다만은, 어, 우리 국민들이 무엇보다 개인 방역 수칙에 아무래도 좀 주의를 기울여야 돼, 아직까지는 더 기울이셔야 된다는 것이 지금 현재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또 전남 지역에만 경우에도 뭐 보더라도 이제 전국적으로 거의 비슷한 추세입니다. 우리 전남 인구가 약 백팔십, 백팔십여만 명인데요. 어, 이 중에서 약 지금 사십일만 명 정도가 지금 이제 감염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아마 다시 말하면 우리 전남 인구의 아마 네 명 중에 한 명꼴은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 감염병에 지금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적은 수치가 아닙니다.
네, 전국적으로 또 전남 지역에서 감소세를 띠고 있다고 하니 또 다행인 것 같은데요. 또 최근 기사들을 살펴보면 정부는 코로나십구 대유행 감소세로 정점을 지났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추이를 살펴보면 저희가 알 수 있긴 합니다만 이렇게 평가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우리 전문가들의 의견들을 종합해 보면 뭐 의료계라든지 또 보건정책 관계자들이라든지 또, 어, 대학의 다양한 교수님들이 또 말씀하시지만, 어, 전체적인 어떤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어, 이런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어떤 확진자 수가 이렇게 급격히 증가됐다가 이제 점점 완화되는 추세인데요. 어, 이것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나라 누적 확진자 수가 천사백만 명이 이제 넘어버렸습니다. 이제, 어, 이 말은 어떤 말인고 하니 지금 뭐 우리 보건 당국에서도 예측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월 말에서 오월 초 정도를 예상하는데, 어, 전 국민, 우리나라 국민의 이천만 명 정도가 코로나십구에 이제 감염이 될 것이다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만 명이라고 한다는 이 수치는요, 이제 우리 국민의 약 사십 퍼센트가 이미 코로나십구를 경험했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런 사실상 이제 이천만 명 이상이 돼버리면 이제 뭐 집단 면역 체계가 집단 면역 체계로 이제 도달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전망들을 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누구나 다 걸려버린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이제 이러한 이 코로나십구의 감염병의 어떤 정점 추이가 점점 이제 좀 다소 완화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또 최근에도 경향성을 보면 우리가 주간 일일 평균 확진자 수를 어떤 기준으로 놓고 보면요. 삼월 십팔일 기준으로 보니까 그 주간에 약 사십만 명 정도가 일일 확진을 됐었습니다. 그런데 사월 사일 기준으로 보면 주간 기준으로 이십팔만 명 정도 이렇게, 어, 확실하게 이 코로나십구 감염병에 대한 수가 이렇게 줄어든 양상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위중증 환자 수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어, 삼월 말의 경우만 보더라도, 어, 약 위중증 환자 수가, 아, 주간 평균 한 천이백 명 정도였다 한다면 이제 사월 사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천백 명 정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이런 코로나십구 감염에 따른 수만큼이나 이 위중증 환자에 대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왜 위중증 환자는 그대로 사망률의 증가로 나타날 수 있는 개연성이 높거든요. 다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오이시디 평균을 보더라도 전체 인구에 제가 모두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망자가 코로나십구로 사망하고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다소 이렇게 위중증 환자에 대한 관리, 그다음에 사망률에 대한 굉장히 좀 낮은 수치, 이런 부분들이 다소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이 있습니다만은 어떤, 어, 어떤 방역 체계가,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잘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또 이달 일 일이죠.
네.
정부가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을 발표했는데요. 이 조정안은 지난 사 일부터 오는 십칠 일까지 이 주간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어떻게 조정이 된 건지 이 부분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이제 십칠 일까지요. 어, 이번 달 십칠 일까지 이 주간에 이제 이 다시 말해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조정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아마 우리 시청자들께서도 다 익히 아시고 계시겠지만 어, 십칠 일, 어, 사월 십칠일 일요일까지 해서 이제 사적 모임이, 어, 여덟 명에서 기존에 열 명으로 이제 늘어났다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다중이용 시설에 대한 시간, 영업시간 제한이, 어, 이제 열두 시까지, 이제 이십사 시까지 이제 완화가 된 사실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행사 집회의 경우에도 이제 이백구십구 명까지, 예, 가능하게 했고, 또 종교시설의 경우에도 이런 그 백신 접종과 관계없이 수용 인원의 칠십 퍼센트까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이 완화를 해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뭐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지난 이월 십팔일부터 정부에서 세 차례 조정을 계속해서 이 주 단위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추세들이 보면은 이제 일상으로 회복으로, 어, 점점 다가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이 말은 코로나십구가 종식이 됐으니까 일상으로 회복된다 이 말이 아니라, 이제 제가 더 얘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코로나를 충분히 우리가, 어, 관리해 가면서 일상으로의 전환을 이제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지금 좀 더 점점 성숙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네, 점차 또 상황이 나아지고 있어서 또 이런 결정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들어보니까 이번 조정 이후에 거리두기가 해제될 가능성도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이유에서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 건가요?
에, 정부는 이제 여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지금 정부 시책들 또 이게 굉장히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 주 단위로 계속해서 사회적 거리 두기에 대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조정안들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정부의 입장은 이거인 것 같습니다. 사월 십칠일까지의 상황들을 지켜보고 현재 상황 정도의 수준, 그러니까 일일 확진자 수가 이십만 명 이내 정도의 상황으로, 어, 이렇게 유지되고 점점 완화, 어, 가-, 확진자의 추세가 점점, 어, 이게 떨어질 때를 전제해야 한다면 아마 십칠일 이후에는 새로운 단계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발표가 될 것 같은데, 이제 그 내용이 우리 얼마 전에 우리 권덕철, 어, 보건복지부 장관께서도 발-, 말씀을 했습니다. 어떻게 얘기했냐면, 어, 사월 십칠일까지 해서 확진자 감소세가 유지가 되고 어느 정도 일정 비율로, 또 두 번째 전제가 의료 체계가, 어, 안정화된다 한다면 이 두 가지 전제 조건 하에서 아마 십칠일 이후에는 실내에서만 마스크를 쓰고 아마 나머지는 사실상, 어, 사회적 거리 두기가 사실상 거의 해제돼 버리는 이제 그런 정도까지로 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물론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의 전제는 딱 두 가지입니다. 감염병이 더 확진되지 않고 지-, 지금 현재 수-, 정도 수준으로 유지되거나 감소한다는 것, 그다음에 의료 체계가 말 그대로 안정화된다는 전제하에 얘기했습니다만은, 아마 사월 십칠일 이후에는 아마 실내에서 마스크를 끼는 것하고 그 외에 일상으로서의 회복을 할 수 있는, 즉 영업시간 제한을 비롯한 여러 가지 어떤 우리가 제한 요건들이 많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국가적 차원에서 굉장히 이제 완화가 돼버릴 것 같다는 그런 전망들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된다면 이제 드디어 실외에서 마스크를 벗고 다닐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난 삼월 한 달 동안 우리 전남 지역 확진자가 삼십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유치원생과 초중고등학생이 차지하는 비율이 전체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아동과 청소년 감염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만약 거리두기가 이렇게 완전히 해제가 된다면 교육 현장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나요?
네, 아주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 학사 운영의 정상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저도 대학에서 교수자로 있습니다만은 이 정상적인 학사 운영이 안 되다 보니까요. 어, 무엇보다도 학생들도 굉장히 힘들지만 이 가르치는 교수자 또 이런 다양한 이런 교육 활동을 지원하고 있는, 지원하고 있는 우리 교육 가족들이 가장 힘듭니다. 사실은 이런 측면에서 어, 아마 사월 십칠일 이후에 이제 일상으로 회복으로 다가가기 위한 사실상의 어떤 사회적 거리 두기가 완전히 이렇게 에, 완화가 된다 한다면 무엇보다도 우리 학생들이 가장 행복할 것 같습니다. 정상적인 학사 운영이 이제 운영이 되면서 어, 특히나 우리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가장 큰 여러 가지 문제점이 초중고등학교 공이 기초 기본교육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제 기초 기본교육이 제대로 소위 말해 살 수 있는 여건이 안 돼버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한 취약한 부분들을 아마 교육 당국에서도 집중적으로 이 부분을 갖다가 이제 학생들에게 기초 기본교육을 또 강화시킬 수 있는 절호의 어떤 기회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비교과 교육 활동입니다. 학생들이 다양한 체험학습이라든지 또 수학여행, 또, 어, 또 운동이라든지 또 각종 경진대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아마 점진적으로 이제 어, 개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학교가 활발해지고 우리 학생들도 다양한 이제 학생답게 학생으로서 갖춰야 할 역량들을 어, 이런 학교라는 현장 안에서 또 교육이라는 이 그라운드 안에서 유감 없이 이제 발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기회가 온 거죠. 굉장히 고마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전라남도 교육청을 비롯한 우리 지역 이십이 개 교육청에서도 이제 학생과 또 교사, 학부모, 지역민을 대상으로 한 다양한 어떤 정책들이 있는데요.
네.
이런 정책들을 집행하는 데 굉장히 탄력을 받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얼마 전 우리 유은혜 교육부 부총리께서도 이제 학사 운영이 지금 현재 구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정상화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것은 어디까지 수업적인 영역이고 이런 방과 후 학습이라든지 학생들의 교육 활동 또 주말을 이용한 다양한 역량 중심의 교육 활동들이 아마 이제 사회적 거리 두기가 완화가 됨으로써 아마 우리 교육 당국에서도 집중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우리 학생들을 위하고 또 학부모들을 위하고 또 우리 교육 가족을 위한 정책들이 이제 정상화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반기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학생들의 경우에는 특히 초등학교 학생들이라든지 중학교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런 사회적 거리 두기가 완화됐다고 하더라도 코로나십구의 어떤 감염병에 대한 상황들은 늘 존재하고 있다는 전제합니다. 그래서 우리 유은혜 부총리께서도 그 말씀했습니다만 학교 방역은 또 철저하게 하겠다라는 것이 기본 방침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거의 삼 년여 만에 이제 정상적인 학사 활동을 할 수 있는 토대가 십칠 일 이후에 꼭 만들어졌으면 좋겠고, 이제 오미크론 더 이상 확산이 안 됐으면, 어, 정말 좋겠다는 바람을 갖게 됩니다.
아, 이렇게 앞서 말씀해주신 내용들로 거리두기 조정안들도 발표가 됐고요. 어, 정부 방역 지침이 전환이 되면서 몇 가지 바뀐 것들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바뀌었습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세 가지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사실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부의 지침 중에서 장례 부분이 굉장히 제약이 많았었습니다. 이 장례 부분. 그래서 어, 대부분의 코로나십구 사망자의 경우에는 화장하는 것을 이렇게 원칙으로 이렇게 권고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족이 원할 경우는 이렇게 이제 매장으로 할 수 있도록 장례 부분이 좀 다소 완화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어, 우리가 지금 뭐 최근에 지금 뉴스가 계속 나옵니다만은 본격적인 이제 해외 여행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규제 측면에서 인천국제공항을 이용하는 부분에서 어, 입국장에 대한 운영 체계가 사실상 코로나십구 이전 단계로 어, 전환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천국제공항 안에서의 뭐 여러 가지 지금 사실 설치되어 있는 입국장 안에 설치되어 있는 뭐 내국인용, 외국인용, 또 해외 입국 전용 이런 부분들 구분 없이 어 이제 코로나십구 이전의 상황으로 지금 공항의 운영 체계가 아, 지금 이제 작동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어, 해외 입국, 해외 입국 여객하고 또 일반 여객을 분리했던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에 정부 지침을 사실상 폐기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일상으로의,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로나십구와 함께 에, 살아가는 일상으로의 어떤 회복으로 성큼 다가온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세 번째가 이제, 어, 뭐냐, 십일 일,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 되, 됩니다. 어, 우리가 전국 보건소에서 또 임시, 어, 선별 진료소에서 했던, 어, 신속 항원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중단이 됩니다. 우리가 이미 여러 가지 언론 보도를 통해서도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어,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이제 신속 항원 검사가 중단되고 이제, 어, 피씨알 검사라는 이 피씨알 검사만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가 말하는 이렇게 쉽게 말하는 자가키트와 갈-, 자가키트를 통해서, 어, 이렇게 했던 검진 방식은 이제 병원으로 이미 다 사실상 이관이 됐기 때문에 이제, 어, 보건 당국에서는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은 어찌 보면 이제 거기, 어, 우리 이 코로나십구 확진과 관련한 이 검사와 관련된 보건 인력들이 이제 좀 더, 어, 다른 영역으로, 즉, 어, 일상을 회복을 위한 어떤 보-, 보건 방역 체계를 갖다가 좀 더 이제 주민의 어떤 일상으로 이제, 어, 적극적인 서비스를 구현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또 조-, 좋은 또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거리두기가 완화되기도 하고 조금씩 변화가 생기고 있는데요. 하지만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현재 확진자는 재택치료를 기본으로 하고 또 예방접종력과 관계없이 검체 채취일로부터 칠 일간 격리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별도의 이탈 관리를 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이탈자에 대한 통제나 관리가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 부분은 굉장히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지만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가 확진이 되면 어, 칠 일간 어, 입원 또는 격리를 해야 되는, 어, 해야 됩니다. 이를 또 어기게 되면 일 년 이하의 징역과 또 일천만 원 이하의 에, 처벌을 받게 돼 있는데, 에, 사실 현재 자가격리자에 대한 이탈은 사실상 신고에만 의존, 신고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다시 말하자면 지난 이월에 중대본, 중대본에서 재택치료자 및 밀접 접촉자 관리 기준을 변경해서 다시 말하자면 격리자들을 위한 관리를 지피에스를 통해서 자가관리 앱을 통해서 관리했던 방식을 사실상 폐지해버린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코로나십구 확진자에 대한 자가격리에 대한 부분을 국가에서 일정 시스템을 통해서 관리했던 부분들을 폐지해버리고 이제 개인의 자율에, 개인의 양심에 맡겨버린 것으로서 이제 전환이 되다 보니까 방금 우리 앵커님께서도 지적하셨던 것처럼 그럼 자가격리자에 대한 양심에 맡길 게 아니라 이 부분들에 대한 일탈이 에, 발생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좀 이렇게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코로나 확진자 수가 벌써 말씀드렸다시피 천사백만 명이 이미 이제 넘어섰고 사월 말 오월 초에는 이천만 명이 육박한다는 것이 보건당국과 학계의 어떤 공통적인 전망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제 보건당국에서 자가격리자 한 명 한 명을 추적한다는 게 사실상 의미가 없게 돼버린 거죠. 다시 말하자면 일정 관리할 수 있는 일정의 수가 이제 소위 말해서 넘어버린 거죠.
네, 교수님 말씀대로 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라도 최대한 좀 이기적인 행동은 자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현재로서는 이탈과 관련해서 이렇게 자율에 맡길 수밖에 없는 실정인데다가 오미크론과 최근 우세종으로 판단되는 스텔스 오미크론의 혼합형인 엑스이 변이도 이제 출현을 하게 되면서 더욱 파-, 방역에 힘써야 하는 상황입니다. 어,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방역 수칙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럼 이제 개개인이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예, 지금 현재까지는 지금 우리가 오늘 정말 저도 이 년 만에 이 코로나 십구가 이제 다소 완화되고 또 일상으로의 회복이 된다라는 전제에서 오늘 방송을 출연하니까 너무 기분이 설레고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미크론 자체가 완전 종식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또 완전 동-, 종식이 되기까지는 상당히 많은 시간들이 또 필요하다고 하는데, 지금 최근에 지금 영국하고 대만에서 출현했던 방금 말씀드렸던 오미크론하고 스텔스 오미크론이라는 이 혼종인 엑스이 출현이 이게 굉장히 지금 세계 보건 당국을 긴장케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지금 이 부분에 대한 감염병, 감염이 됐다라는 것이 아직 보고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이 부분에 대한 변수가 있긴 합니다만은, 어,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십구가 종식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어, 정부의 지침이 아니라 이제 개, 개인의 건강은 개인이 지키고 또 가정의 건강은 가정의 구성원이 스스로 지켜나간다는 자율방역, 또, 어, 스스로가, 어, 이러한 코로나십구로부터의 예방에서부터 또 치료에 이르기까지 모든, 모든 과정은 우리 시민 개인에게 있다라는 측면에서 지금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가, 어, 이 시책을 펼칠 수 있는 겁니다.
네, 교수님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고요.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롭게 발표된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안에 어떤 내용이 담겼는지부터 관련 사항들 짚어봤고요. 코로나십구 상황이 계속되는 만큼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더욱 방역에 힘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시간 마칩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